아, 이게 얼마 만에 소개팅이야, 씨. 어, 긴장되네, 진짜, 씨.
Got to feel in heaven when my lover's near. Lord, let this moment last for another year.
어?
Though today has ended, the night's still young.
여기서 또 뵙네요?
도레미 씨.
아직 안 왔나 보네. 잠깐 앉아도 돼요?
아, 네. 앉아요.
중수 씨는 여기 어쩐 일이에요? 오, 이렇게 쫙 빼입은 걸로 봐서는 여친 만나러?
아이씨, 뭐 여친이라고 하기에는 이른감이 좀.
근데 그건 뭐예요?
예?
목에.
아, 아 이걸 들고 왔네. 이게 바로 제가 개발한 안마기예요.
어, 정말요?
해볼래요?
어, 좋아요.
똑! 어때요?
오, 오, 시원한데요?
어르신들이 정말 좋아하시겠죠?
아, 어르신들이 타깃이에요?
네. 예를 들어서 칠십 대 혼자 사는 어르신이 계신다 쳐요. 자녀분들은 어느 정도 성장해서 이 용돈도 넉넉하고, 예? 자기 관리에 어느 정도 지출을 할 수 있는 분들인 거죠.
음, 근데 그것도 좋지만 음, 노인분들을 타깃으로 하기보다는 좀 트렌디한 아이디어를 넣어서 젊은 사람들을 위한 안마기를 개발해보는 거 어때요?
젊은 사람들을 위한 안마기. 어? 아, 곧 도착할 것 같아서 아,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네, 자리 좀 비켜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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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laughs>
아, 네.
그럼 미래씨 화이팅.
준수 씨도 화이팅!
네. 아, 거의 도착했으려나.
여보세요?
아, 네. 어디쯤 오셨나 해서요.
아, 저 도착했는데 어디쯤 계세요?
어찌 표정이 애매하다.
어땠어?
그게 아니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나왔어. 아, 도레미 씨였군요.
도, 미, 레 라고요. 도미레.
아니 왜 정색을 하고 그래요?
아, 미안해요.
아니 그런데 저희가 왜 매칭이 됐을까요?
그러니까 내 말이요.
아, 아니, 그나저나 미래 씨는 취미가 뭐예요?
전 뭐 배드민턴 치는 거 좋아해서.
어? 나돈데?
정말요?
응.
아, 근데 전 실내에서 치는 건 좀 갑갑해서.
주로 운동장에서! 즐겨 듣는 음악은 트로트! 좋아하는 술은 하나 둘 셋 소맥!
안주는?
번데기!
아, 싫어!
야, 완전 잘 맞네. 아무리 정확한데?
그치?
응.
근데 잘 모르겠어. 아니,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닌데 그동안 생각해온 이성상이랑은 좀 다르달까?
네가 생각해온 이상형은 뭔데?
뭐랄까 좀 여리여리하고 긴 웨이브 머리에 애교가 많은 스타일? 응?
없어. 그런 사람 없어.
이 대표님!
한나씨!
있어. 저기 있어.
일로 오세요. 한나씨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원 대표님이랑 이 대표님한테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꼭 보고 싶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반가워요.
혹시 한나 씨 내일 약속 있으세요?
음.
제가 한가해서.
한나 씨, 오늘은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영업 다 끝낼 예정이라 가지고.
한나 씨 바쁜 사람이야 임마. 한나 씨 저는 어때요?
아, 친구분들이 너무 재밌으신 것 같아요. 아, 저희 셀카 한 장 찍을까요?
네?
아, 좋죠. 어, 좋죠. 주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 좋아요.
음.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확인.
봐봐. 와, 진짜 외계인이다.
아, 저기 개구리 여기 한 마리 있어.
아니, 저 몰아주기 하신 거예요? 진짜 너무 다들 웃겨요. 아, 이건 아까 대표들 모임 사진.
아, 잠깐만.
왜? 아는 사람이야?
이 사람 오수덕. 수덕이요.
누군데?
나 예전에 취업 준비할 때 영어 토론 모임에 같이 있던 형이야. 아, 집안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해서 유학 갈 형편이 못 됐나 봐.
나 오수덕인 거 아무도 모른다니까 퀵을 왜 보내?
오수덕?
뭐 근데 뭐 독학으로 공부한 거 치곤 꽤 수준급이었어.
창업을 시작하고 어느덧 반년이 흘렀다. 주 고객층인 타깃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마케팅 방법부터 달라진다고 하는데 아직 명확한 답이 떠오르지 않는다.
뭘 그렇게 열심히 봐요?
나오셨어요? <laughs> 아까 저희 같이 찍은 사진이요. 한나 씨가 에스엔에스에 올렸더라고요. 친했었나 봐요?
뭐 잠시 친했던 건 팩트예요. 근데 또 뒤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다닐지는 모르죠. 한나는 어딨지?
왜 이주가 최우수예요? 어떤 점에서 제가 밀린 건데요? 한나야, 너 잘했어. 그런데 소년소녀 가장 가산점 혹시 뭐 그런 거라도 적용된 거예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절친이면서 라이벌, 뭐 그런 마음이었을까요?
모르죠. 어쨌든 앞과 뒤가 다른 사람은 믿지 않는 게 좋아요.
네.
원 대표도 사람 조심해요.
<laughs> 네. 그런데 이런 질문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혹시 신뢰가 되는 질문이라면 대답하지 않으셔도 돼요. 전에도 사실 유일한 가족이 동생뿐이라고 해서 좀 궁금했었거든요. 부모님이랑은 따로 계신 거예요?
중학교 때 두 분이 이혼하셨어요. 그리고 각자 살 길 찾아서 떠나셨어요. 그 이후에 할머니랑 저랑 이수 이렇게 셋이 살았었는데 지금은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저랑 이수 둘뿐이에요.
이수가 곧 이슈다! 이수 이슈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형님들? 형님들, 저 군대 갑니다. 갑자기 이렇게 떠나게 돼서 형님들한테는 정말로 죄송하지만 아무쪼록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앞으로 근 이 년 동안 이 나라에 충성을 다하는 멋진 군인으로서 열심히 한번 군생활 조져보고 오겠습니다, 형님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안녕! 누나, 나 이수. 누나, 나 내일 군대 가잖아. <laughs> 우리 집 가장이자 나의 엄마, 그리고 내 가장 친한 친구인 우리 누나. 내가 누나 많이 아끼는 거 알지? 이 년 동안 훈련 잘 받고 의젓한 남자가 되어서 누나한테 믿음 줄 수 있는
내 동생 이수는 한 달 전에 군대로 도망가 버렸다.
그런 동생이 되어서 돌아올게.
입시 공부는 절대 자기 체질이 아니라나.
갔다 올게, 누나. 충성!
다녀와서의 선택은 이수에게 맡기려고 한다.
또 보고 있어?
응.
이수, 누구보다도 더 잘 적응할 거야. 걱정하지 마.
응. 그래야지.
참, 그 강한나 대표 전화 왔더라.
강한나가 왜?
코스메틱 사업 플랫폼으로도 확장시키고 싶다고 멘토링 원한다면서 이따 사무실 잠깐 들른다는데 괜찮지?
이미 보기로 한 거 아니야?
아니, 차 대표가 마음에 안 들어하는 거 알겠는데, 아, 괜한 적은 안 만드는 게 좋잖아. 응?
드디어 나왔다! 데알라이스 화장품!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laughs>
너무 축하해요.
이제 어디서 어떻게 나눠주고 피드백을 받느냐가 문제인데.
임마, 엄마 친구분들 있잖아.
근데 사실 지인들한테는 냉정한 피드백을 받는 게 좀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전 에스엔에스로 신청받고 벌써 이미 반은 뿌렸죠.
난 어르신들이라 에스엔에스는 힘들어요.
아, 근데 누가 안마기를 어르신 타깃으로 하지 말고 젊은 사람들 타깃으로 해보는 건 어떠냐 하긴 했었는데.
좋은 것 같은데요? 안마는 어르신들한테만 필요하다. 이것도 고정관념일 수 있잖아요.
그쵸.
아, 그런가?
그럼 나는 신부를 위한 화장품. 결혼을 앞두고 피부 관리를 하는 사람이 많을 거니까 신부 맞춤 클렌징!
와, 진짜
타깃을 바꾸구나.
사업을 성공으로 이끄는데 타깃 설정은 꽤나 중요한 숙제다. 원하는 타깃을 정하고 해당 고객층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여 그에 부합하는 제품을 만들어 나가는 것. 그게 핵심이다.
음, 좋은데?
좋은데?
이거 먼저 한 번씩 써보세요. 아모르 회원들이 스펙이 좋기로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고가 라인의 화장품을 찾는 회원들도 많을 거고, 우리 클렌징 제품 협찬해드릴 테니까 아모르 회원가입 선물로 나눠주는 건 어떨까 해서요.
아직 검증도 제대로 되지 않은 제품을 우리 회사에 넣으라는 건가요?
아직 샘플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안전성도 검증됐고 기능도 대부분 다 갖췄어요.
말 그대로 시제품. 효과가 백 퍼센트 검증된 건 아니지 않나요? 그런 제품을 우리 회원들한테 나눠주라는 건 말도 안 되지.
뭐 일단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로 하고 다음에 또 자리를 만들죠.
네, 뭐 그러죠.
저는 먼저 일어날게요.
야, 차이주. 그렇게 대단한 기업에서 직원 스펙 가지고 장난치나 보지?
뭐?
펜실베니아 유학? 그런 사기쳐가면서 기업 이미지 포장하고 그러니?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모르는 척하는 거야? 오스틴. 아니, 오, 수, 더. 유학 다녀온 적도 없잖아.
뭐?
성공하는 것도 좋지만 정직하게 성장하는 게 좋지 않겠니?
아! 어머, 미안해요. 사람이 있는 줄 몰랐네.
괜찮으세요? 어, 사실 저도 이상한 얘기를 들었어요. 이사님이 오수덕이라고.
강 대표 갔네?
오수덕?